왼쪽이 좋았어 조합이.
응, 눌렀어. 시작할게.
음, 옛날 기준으로는 그렇지.
지금은 모르겠네.
그러니까 레오가 앞에 가서 죽으면 안 되지.
서로 할만은 한데,
근데 이거 레오가 참을 수만 있으면 드니스가 무조건 유리한데
응.
어어.
봐주는 건. 근데 레오가 참을 수 있을까?
네, 앞을 봐줘야 되긴 해가지고.
그 다, 다 달려나가지 않을 수 있을까?
아, 근데 이거 싱크는 무조건 맞을 수밖에 없어.
아니야.
레오 앞에 보면은.
꿈에도 캔 돼가지고 부셔져가지고.
아니지, 그거는 샬롯을 피해 다녀야지 레오가.
그러니까 벽에 낑기고 있으면 안 맞는데 그 각을 주니까 맞는 거야.
그러니까 씨랑 마주치면은 방을 빼야 되는데.
에바가 에바가 뒤에서 귀신같이 나올 줄 어떻게 알아?
아, 그래?
에바요?
뒤에서 엄청 잘 나오던데 아까?
에바가? 에바는 근데 여기 팀인데?
네.
아니 그러니까 레오를 노릴 때,
아니 그 아니 그러니까 샬롯 뒤에서
응.
아,
레오를 노릴 때.
샬롯 뒤에서
아 근데 이거 단조이가 캐리할 수도
응,
이런 상황은 잘 안 나올 것 같아.
있긴 하겠다. 왜냐하면 리사랑 샬럿이라서 정면만 보다가 터질 것 같기도 하거든.
에바한테 전체적으로 약하다 레드팀이.
음, 음.
아,
맞아 맞아. 좋아.
또 다시 장갑 안 사는 템트리 갑니다.
아 잠깐만.
인성님 일장 갔고
어, 누가 이길지 모르겠는걸?
음.
이렇게 명경기가 나온다고.
설풍이가 또 힐 또 잘하더라고.
음.
아 근데 설풍이 피지컬이 진짜 좋던데.
<clears throat>
어 설풍이
<laughs>
그러니까 씨 맞아, 설풍이.
근데 수피 밴 당했어요 아까? 수피 블라드 안
아, 밴 안 당했을걸요?
걔는 안 당하고 그냥 토마스 좋아 보이길래 쓴 듯?
그냥 블라드 하는 거구나.
어 뚱이
똥똥똥이.
안 아파.
어, 이번엔 이티 샀어 그래도.
마타오였고
이티 샀지?
네 이티았어요 지금.
어, 이때 샀어.
오케이. 빠르게 나왔네 이번엔.
어,
그러니까 초반에 코인이 이렇게 많이 남는데.
라인 도달했고
아 이게 좀 레드가 라인전 이기는 그런 느낌이긴 한데.
어 흥국이 형 지금 언제 어, 지금 언더 먹었어요 지금.
음.
오, 언덕 먹어주면 좋긴 하지. 밀어내면은 선 생기고.
밀어냈고.
어, 일단 샬롯 밀어냈고.
파랑이 이게 타워 긁는 거는 좀 느려가지고 이득을 많이 못 보고.
오! 어! 아, 이거 근데 안 맞아, 안 맞아.
오 아이고 안 맞았다 안 맞았어.
어.
와, 아깝다.
아, 아쉽네.
어?
이러면 이것도 뺐는데?
어?
근데 지금 불멸자 수키도 궁 썼고
와,
어, 콩 두 개 겹치긴 했고.
근데 레오가 대신 맞았어요 지금.
아,
레오가
뚱이 피 채워졌다.
서로 근데 할, 서로 할만해.
그리스 날아갔어요.
어, 근데 근데 디스공이 왜 안 나왔지?
지금 지금 브루스한테 맞고 날아갔어.
어. 일단 흥국이 어, 교환 교환구도 나올 것 같은데.
흥국이 위험하죠. 이러면 흥국이 죽었고.
설풍 오!
근데 지금 앞에서 오!
근데 교환하기 전에 지금
오! 오!
우와! 와 에바.
아니 씨발 뭐해?
와 에바 미.
근데 안쪽이가
와우.
오.
와 미친 커버.
투명외곽이었다 다행히.
아니 에바.
이 산성미 뭐야?
어?
다개피인데? 진짜?
와 다개핀데. 오! 오!
어 잡았어.
죽었어.
<laughs>
수! 에, 한 명.
진우 죽었다 진우.
<laughs>
이거 그래도 크다.
포스에 죽었네.
산성미 미쳤.
아 근데 에바 미쳤다.
근데 이거 브루스
어
어.
빼야 되죠 이거? 피가 없어요.
이러면 이러면 할만하다.
반 반쪽.
탱커 다개피여갖고.
에바의 신이 되려는 건가?
와.
아 근데 진짜 잘한다.
와 나 에바 병 생겼는데?
네, 주이보이의 오른팔이 되었다.
아니 아니 제 탱 유저 아니에요? 아, 맞지? 탱 유저.
어?
탱
야, 아까 그래서 아까 원딜 원딜에 대한 지식을 까먹었더라고.
네, 유저인데.
어?
사람들이.
어, 아파 아파 아파.
어, 개 아파.
어? 어?
잠깐만요.
어 이거 뭐야 이거 방금.
아,
어, 이거.
아.
뭔가 없었다.
아이고야.
어, 아니 방금 찐 찐우 행동 아니야?
잘 막아, 잘 막, 잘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아, 근데
막아요.
맞다 맞다 맞다.
이게 사랑이 물리면 어쩔 수 없어.
어.
몸이 나가는 수밖에 없어.
어, 하랑이 물려서 나간 거.
응.
음.
지금 저 팀은 그렇게 프로그래밍 돼 있어. 반드시 살려야 한다.
<laughs> 하랑 하랑 한 대 맞으면 달려가.
어.
어,
<laughs>
상대 캔슬이다.
이거, 어, 이거 비어 좀 할만했는데.
라인을 좀 내려야 될 것 같아. 저항을 준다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와 이거 안 맞네?
어, 민성님 죽지 않아?
어 이거 이거 빼야지 빼야지 살짝 빼야 돼. 어 물렸다 이거.
어?
오, 물렸어.
근데
어, 두 명이 지금 두 명을?
와.
물렸어.
와, 기토님
아, 이,
와우.
빠르게 빠르게 캐치.
아 이러면은 중앙 타 이겼는데? 중앙 라인전?
여기서 지금 탱커 탱커 둘이서 이 대 삼을 잡고 이 대 삼 구도를 버텨.
어, 탱커,
어, 그리고 이거 중앙 민 거 지금 엄청 큰데 샬럿 조합 상대로.
어. 어, 그니까.
중앙을 오히려 먹었어요.
파랑은 중앙만 뚫어놓으면은 poking각이 잘 나와가지고.
근데 이거 바로 뺐어야 됐는데.
안쪽에 도망갔고.
음.
어, 위험해요?
위험함.
오 나이스.
오!
뺏겼다, 뺏겼다, 뺏겼다.
아,
어, 씨발.
했어, 여기도.
어, 근데 이거 맹구 잡았어. 맹구 잡았어.
아, 나이스 민성님.
와우.
나이스 민성.
아, 민성님 나이스다.
이러면은 손해가 아닌데?
어.
그래서 지금 레오도 패고 있고.
이러면 할만해. 앞으로 펴고 있어.
샬롯이? 아, 아 캔슬.
아.
와.
어,
샬롯도 물렸고 지금.
포킹이.
이러면 샬롯 죽죠.
잠깐 이거
아니, 이거,
에바, 에바 그리고 지금 브루스를 집중 마킹하고 있어.
아 근데 이거
내려가가지고.
아이고.
카로시 쪽에 한 명 빼고 봤으면 몰랐겠는데?
음.
그니까.
레드, 난 레드팀이 살짝 그 멘탈 터진 게 살짝 보이는데?
민성님, 민성님 궁이 딱 나와가지고.
행동들에서?
오, 이거 진짜 몰라요, 이거.
<laughs>
어.
방금 근데 푸탱 둘 다 뒤에 있던데 방금? 뒤쪽에?
좀 투탱이 살짝,
방금 살짝 겹친 것 같던데?
어, 겹치는 느낌이.
뒤 도는 게.
어, 근데 민성님이 방금 거기서 궁 되게 잘 썼다.
어.
맞아.
아니, 빠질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오히려 들어가서 궁으로 깔아버렸네? 카루슈한테.
난 민성님이 그냥 들어오는 거에 일 인궁만 박아도 할 거 다 했다고 생각해.
근데 맞긴 해.
맞아.
그,
어.
원래 그게 다야 서포스.
당연하지.
음.
아이야.
어우, 저
오, 투.
아니, 이 등급이 그거 해주면은 캐리지.
네, 이거.
어?
캐리지.
어, 이 등급 해주면은
맞아, 궁도 못 쓰고 죽는 게 사실 기- 기본 그건데.
어.
잘해주고 계셔. 그리고
음.
슬슬 랩차 날 것 같은데 이러면.
솔직히 첫 판은 뭐 딱 이 등급 정도 했다 치면은 두 번째 판, 세 번째 판은 이 등급 이상 해주고 있어.
맹구, 맹구 지금 가면 한 반쯤 부서졌어 지금.
음.
아, 제가 소신 발언하는데 맹구 한타 더, 한 번 더 지면은 그냥 나갑니다, 게임.
<laughs>
<laughs>
나 벌써 근데 난 그의 목소리가 들려.
너, 나 지금 맹구님 목소리가 들려.
아,
아.
이거 한숨 쉬는 게 벌써 들려.
그 다음 이제 다음 오더, 다음 오더 딱
아니,
아,
알려줄게. 가야 돼, 가야 돼.
아니, 나, 난 저 팀의 스트림 몇 번 들어가 봤잖아. 나 이미 목소리가 들려. 그, 아, 하는 거 있잖아. 그
오, 미친.
아,
소리도.
어?
미친, 아파,
와,
와, 씨발.
씨발,
아,
지려 그냥.
미친.
아, 멘탈
아, 조이버.
와,
터져요.
와.
카운터.
오,
나이스 민성. 나이스.
어, 이거 일단 맹구 뭐 몰아냈고.
형님 카운터. 와.
와우.
아이고.
바로 스페 빠졌고.
좋아.
아,
어, 어, 어.
아주 서포터로서 역할 너무 잘해주고 있는데.
그니까.
그니까.
어,
좋아.
아, 궁이.
아, 이
아, 이십 렙으로는 어림도 없죠.
이 지금 벽이 지금 하나 버티고 있고.
근데 이러면은 진짜 멘탈 갈림 이거 이제 립도 못 먹으러 가.
와.
어,
네.
음, 근딜
와.
그러니까 이제 립 먹는 것도 무서워.
입장에서 보통 여기서 근딜들이 하는 행동이 있어.
와, 하랑.
이제부터 그냥 마카이자캄. 나 간다.
음.
아, 이제. 아, <laughs> 뭔지 알아?
간다. 몰라잉.
따라 들어와라잉.
나 그냥 박는다잉?
어.
나 박는다잉.
어, 나
<laughs>
와라잉.
대박 나거나 아니면 이 게임 끝내거나 한다잉?
딱 이제 구분이 된다 이제.
아,
아, 내일 우리 팀 될까봐 무섭긴 한데.
지금 뭔가, 뭔가 잘못됐음을 감지했어 지금 맹구.
<laughs> 어.
나, 난 아직 안 해서 나는 두려워.
아직.
<laughs>
일단 마음속으로 졌다 한 칠십 퍼센트 생각하고 있을 듯?
아, 이거 왜 이렇게 됐지? 부터 나왔겠다.
어,
아, 근데 처음엔 몰랐는데 왼쪽 조합이 훨- 훨씬 좋긴 하다 여기보다.
아니, 맹구님이 소리를 낸다는 것 자체가 아직 마음의 여유가 있다는 거랄까? 소리도 안 낸다니까, 저 사람?
어.
무섭다.
진짜 조이보이가 되어버렸냐고.
브이브이의 반란.
<laughs>
그니까.
근데,
어, 어떡하냐, 뚱이 지금 W 누르면서 걷고 있는데 다리가 떨려.
달달달달달.
<laughs>
달달달달달.
네네네네.
붕아 산책 길게 갔다 오자잉.
어, 어,
<laughs> 산책. 산책 길게.
어. 그러고 끝나고 남아.
갔다 와라잉.
<laughs> 남아.
<laughs> 아네.
산책도 못 간다.
아니, 뚱이가 남으면 뭐해, 맹구님이 없을 텐데.
어.
맞아.
과연 끝나고 어?
그아.
어? 모르 어?
오, 어, 그때 또 그게
어? 어? 어?
아, 근데 다, 다
나왔어.
캔.
끝났어.
아,
와,
아니,
제라포 와.
조이보이.
아.
제국의 신이야. 아니,
와 제라포로 제라포로 궁극기 세 개 캔슬 시켰어.
조이보이.
아니 붉은 게 붉은 게 세 개 다 깼나.
<laughs>
아 붉은 게 붉은 게 와.
아바다.
와, 세계군캠 뭐야?
어.
아.
와,
셋 다 궁 나왔어.
아니 아니 저기는 궁극기도 아닌데 스킬 하나에 궁극기 세 개를 뺀다고?
그니까. 그니까 싱 싱크랑 리사궁이랑 브루스궁이랑 다 빠졌어. 한 번에.
근데 맹구님 그 행동 하기 시작했거든요?
야, 효율 지렸다.
음, 방금 아 방금
먼저 먼저 찌르는 거.
그 행동하기 시작했거든, 지금?
아, 답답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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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간다, 간다.
나 방금 우, 우클릭에 느꼈어.
방금 나 우클릭에서 느꼈어. 나 맹크 맹군이 우클릭에서 느꼈어.
어, 나도 우클릭에서 느꼈어.
그러니까 그 행동 해버렸어.
오!
가야 돼, 가야 돼.
어 근데 홍군님 너무 신났는데?
어, 그니까.
살포도 물렸고?
어, 어,
아
어, 살포.
그럼 죽어요?
빨, 근데 더 빨리 딸렸다. 어 올라간대요?
아.
어, 맹구 물렸어.
와, 그러니까.
은근히 또 말렸고.
아, 근데
죽진 않아.
와우. 아니 그 와중에 하리님
아.
와, 근데 지금 지금 들어
와우!
와 찐우님 이걸
아니,
근데 들어가 버렸어.
힐킥을 준다고?
네.
어, 그니까. 아니, 이거.
일, 일 킥을 거의 일 킥을
들어가는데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이걸
아니, 이거.
씨발
힐킥을 준다고?
아니, 카루쇼가 궁을 쓰고 있는데 저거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도대체?
미쳤나?
그러니까 나 난
거기다 꽂는다고?
역시 진우야.
아니, 아니, 이 사람은
뭐지?
근데 나였으면 한 번 기다렸을 것 같은데.
두려움이라는 게 없나?
어.
나도 기다렸을 것 같은데 저거.
미친놈이야.
와.
저 새끼 미친놈이야.
아니, 왜 저 사람은 두려움이 없는 거야?
아니, 아니, 맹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그 플레이였는데, 그거를 그냥 뚫었어. 그, 스- 실이 보였나? 혹시?
아니, 뚫은 게 아니고 부셔, 부셔버렸는데?
역시 한결같은 사람. 항상 한결같은 사람.
네.
음.
이게 뭐지?
아니, 근데 한결같아도 이거에 힐킥 찍는 건 예상 못했을 듯. 일단 나였으면.
아니?
와.
아, 맞아.
이게 오겠어, 이것도.
그거는 그거는 저쪽이 조심했어야지. 여기는 항상 한결같은데.
그러니까 항상 하는데
아니, 오겠어, 이것도 올까라는 생각이 들어야 이제 의심을 하는데, 이건 <laughs> 제발.
역시 Y존 용선락의 주인공인가?
뭔가 잘못됐음을 감지했다.
그치, 그치. 큰일 났다, 지금.
아.
이게 블루팀은 아님 말고를 할 수 있는데 레드팀은 이제 맹구의 숨소리조차 안 들려가지고 이제 두려움에 떨고 있단 말이야?
아,
지금 레드팀 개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말렸어. 지금
상대를, 상대를 무서워하고 있는 게 아니야.
아군이 무서워, 지금.
아군이 무서워.
레드팀 레벨이 지금 말렸어. 사람 때문에.
어,
그래서 더 이상 공격적으로 하지 못해. 원래 못하지만.
형이, 형이 지금 컴퓨터 앉아있는데 뒤에 저승사자 서 있는 느낌이야 지금.
<laughs> 달달달달. 친구 변해졌어.
아니, 키보드가 마구 흔들리고 있다니까?
달달달달.
달달달달달.
어메.
블루팀은 지금 그냥 편하게 하는데 레드는 지금 숨이 안 쉬어질 듯?
안 돼.
오케이.
어.
여기 여기 팀은 하랑 필벤.
하랑 진짜 무조건 밴해야겠다.
아.
뭐야?
어, 뭐가 보였나?
어,
어,
보였는데?
어, 물었어요?
물었어, 물었어.
아, 이거
아니 이게 이게 보였다고?
아니,
살았는데?
와, 근데 다시?
민성 아. 아니 이거 잘해줘.
게임 끝나. 단쪽이 봐봐, 단쪽이.
끝났어 이거.
게임
아니 자리에서 너무 잘해줘 다들.
와, 민성님도 바로 브루스 궁키 몇 번째야 이거.
그니까.
그러게.
와 이거
아, 와 이거 나 나랑이도
원래기야 렉, 렉 걸렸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
아이고.
아 지지.
조이보이가 하면 더 생길 것 같아요.
민성님이
공도 없어.
조이보이가 하면 더 생길 것 같아요.
비상.
여긴 조커예요 그냥.
아, 양심도 안 맞았어요. 근데 슬슬 빼야죠.
어?
아이고.
어 이거 따이겠는데?
어, 이거 물렸다, 역으로.
어, 민성님은 잡았다. 오.
호자 호자 개피인가?
아.
호잔 죽었어.
잡았고.
어 이거
어, 이거 물었어.
선생님까지?
어, 맹구 돌아왔어.
이거 뒤에 뭐죠 이거?
어, 잠깐만.
어, 이거 어떻게 빠져나왔어? 말이 안 되는데?
어, 잠깐만. 주, 잠깐만 이거 죽으면 진짜.
사고야, 맹구 죽으면?
어. 어.
살려야죠. 어, 리사 공기, 리사 뻘궁.
어, 이거 스위치.
궁이 위험하죠 이거?
아.
아,
아, 이러면은
이상.
어, 설풍이가 내 패고 있어요 지금.
어?
오!
나 이거 하랑이 하랑 자리야.
아, 씨발.
어, 미친.
어?
어, 샤.
어? 어.
아, 이제 멸자도 쳤어요.
아, 이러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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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방금 때문에 이거 진짜 멘탈 나갔다.
그냥 이거는 사일리님이 미쳤다 그냥.
어. 와.
아, 끝났어요.
아니, 방금 방금
젠장.
그냥-
찐우도 존나 잘했어.
젠장.
샬롯 보러 간 거 바로.
진짜 잘했어.
보이보이 뭐냐고.
조이보이 주백 세트.
아, 방금 이제 샬롯
걔네 버린 거냐고.
그러니까.
힘이 된 남자.
오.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
그죠, 무섭다.
그니까.
최승승.
와.
그죠, 무섭다.
아예, 아니 그 사람이 왜 웃는지 알겠다. 이제
아, 이거 미래를 읽었구나.
무섭다. 거야.
승승.
무섭다.
와.
와, 이걸.
와,
와.
와우.
너무 재밌다.
진짜 웃으면 웃으면 복이 오나 봐.
레전드긴 하네. 진짜.
미래를 읽었구나.
아 진짜 잘했다 방금.
복이 오나 봐.
아니 북을 만들었어 이 정도면.
와.